안녕하세요. 동문장애인복지관 홍보대사 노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민선입니다.
동문장애인복지관 홍보대사 지대한입니다. 아시아에서 제일 높다는 그 키나발루산, 거기 오르신다면서요?
세상에나 아시아 최고봉의 산을 어떻게 그렇게 도전하는 그런 용기를 가지게 되셨는지.
눈이 아닌 느낌을, 그 느낌을 믿고 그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올라서서 정상에 서는 당신들이 챔피언입니다.
해냈다는 그런 자신감.
눈물이 날 만큼 기뻤어요.
이 행사가 시각장애인들 뿐만 아니라 굉장히 환경 탓, 여건 탓을 하면서 포기하는 젊은 세대들이 많잖아요. 그런 사람들에게도 아주 좋은 동기부여 그리고 도전을 줄 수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후원 사업이 꾸준히 이어질 수 있도록 저는 또 저대로 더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왔던 것 같아요.
성취감도 크고 정말 뿌듯했어요. 어려웠던 시절도 생각도 났고 눈물이 날 만큼 기뻤어요. 그리고
무척 힘들고 그랬지만 해냈다는 그런 자신감, 또 그 많은 다른 장애인들, 특히 시각장애인들한테 좀 도전 정신을 좀 더 주고 싶고.
이 시각장애인분들이 등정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사람이 정말 못할 일이 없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 우리는 너무 멀쩡한 신체와 이런 걸 가지고 있으면서도 사실 노력하지 않는 경우가 너무나 많거든요. 그런 걸 보면서 이분들도 이렇게 노력해서 이런 일들을 일궈내시는데, 아, 내가 너무 그동안 열심히 하지 않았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러한 도전을 일부 시각장애인만 우리가 도전할 것이 아니라 우리 동문 종합장애인복지관 모든 장애인들이 함께 도전하고 함께 오름, 우리 이름 그대로 등반하는 그런 계획을 펼쳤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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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